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버빌리온의 특종 공포와 용암이란 돌연변이고, 그놈의 공허의 균열 나왔다면 거지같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공허의 균열이랑 공포가 섞였습니다. 시너지가 생각보다 상당해서 클리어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락스, 저 뭐시기야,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스투코프, 그렇게 둘 조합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가스 빨리 올리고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가스 하나 그냥 더 올립시다.
조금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죠.
습, 어쩔 수 없지. 테크 바로바로 올려주고, 아직은 아니죠? 재련소 그 다음에 회수해줍시다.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이번 균열도 위치가 안 좋은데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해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방금 좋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공업 눌러주고요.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나머지 두 개는 그나마 좀 부술 만한 위치죠, 저건.
시간 정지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개 너무한걸?
시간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처리합시다. 적으네요, 상대. 아니, 어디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바로 공포 걸리네? 다음에 전멸 암흑기사도 뽑아주고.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Pylon 어디, pylon이네 probe 어디 갔냐?
저희 쪽 지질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공업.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 생각보다 느리네. 뭐야, 대군주인가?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예 데미지 안 들어갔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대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쪽에 지키고 있는지만 확인하고 회수하고 해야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한 마리는 혹시 모르니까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일로 와서 대기는 합시다. 다 와서 없나 보네. 빼고 공업 최대한 빨리 해줍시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균열 부스러 갑시다. 응, 안돼.
시간 준비 완료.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니, 아저씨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스부터 빨리 올립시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균열에서 나온 몹들이 일꾼을 좀 노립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막아주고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가스 하나 정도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 모자라죠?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너무 많은걸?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처리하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마저 정리합시다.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얘들은 마저 부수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마음에 들지 않는걸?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아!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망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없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 처리하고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가기만 가고, 아니다, 못 가겠다. 시간 조금 모자라겠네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공업 위주로 눌러주고, 있는 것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이것도 가져오고, 아니 아니 가져옵시다. 아니 돌아가야지. 내 거 아니었어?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지.
지금 쳐라, 전사들.
공격력 낮다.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얘들은 냅두고.
고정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뭐야, 가스도 안 먹어졌어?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저쪽을 처리를 아마 못할 텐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먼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pylon 짓는 거 되게 위험해요. 여기 털리는 순간 인구가 완전히 오링 나기 때문에.
시간 정지 준비 완.
정지 쓰고
시간을 멈추겠다.
이만큼은 일로와. 여기 부숩시다. 그 다음에 probe 이렇게 해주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제발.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아, 살 수 있을라나? 조금 위험한데? 살았죠?
어룡룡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공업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처리하고 처리하고 저거는 정지 쓰고 들어갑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가능할지는 한번 두고 봅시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도 연구와 유닛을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구가 좀 차서 되네요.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정지 그냥 한번 쓰고 쫙 밉시다. 니들은 이거 깨고 깨고, 아니야, 니들이 깨러 가라. 야들은 다 들어갑시다. 가스 땡깁시다. 아저씨 스킬 쓰지 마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보십시오.
일로와. 저 짜증나는 것들 다 없애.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가스 다시 땡깁시다. 아니, 이놈들이?
저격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번 거는 깰 수는 있겠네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균열 파괴를 1분만 보냅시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없애고 저기도 쫙 처리하고 균열 지키고요. 다음에 정면 돌파 한번 갑시다. 아저씨 이상한 거 쓰지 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구조물의 상태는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여기도 써주고 저격, 그 다음에 얘들은 균열 부수고 나머지는 막읍시다.
용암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저게 마지막이죠. 이거까지만 먹으면 끝이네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병력을 잘 유지해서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제때제때 뚫는 게 중요하네요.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얘는 얘까지는 괜찮네요.